だってばよ。
알라바스타.
ああ。
아니, 바로 가지 말고 아직 할 게 많이 남아있어. 일단은 한야 팬더 X 표시를 좀 없앱시다. 한야 팬더가 아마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있을 거야. 이 녀석이야. 전혀 팬더처럼 생기지 않았지만 이 녀석이야. 몇 마리였냐? 와, 한두 마리가 아닌데 얘네들 말이야. 와. 세 마리였죠. 아, 왠지 밑으로 가다가 걸릴 것 같은데 예감이 좋지 않아. 와, 오. 긴장 빨아야 돼. 야, 더 없어. 세 마리 맞네. 세 마리 잡지 않았네. 잡았잖아. 아, 저기 맨 위에 또 있네.
よし。
まあ。
됐어. <laughs> 완료.
よし。
지금 순서가 좀 이상해요. 자막이랑 순서가 꼬였어.
이번엔 어디였지? 하지케 학교 방금 전에 갔고요. 추루아리 공원 갔고, 모래마을 갔고, 파출소. 아, 파출소군요. 우리가 도와주러 왔다. 이제 안심해. 우리들한테 맡겨. 학생이랑 무시전에. 참고로 얘가 중학생이에요. 고등학생 아닙니다. 조심하거라. 제발 혼자. 오케이. 아, 이렇게 없애면 돼요. 드디어 1대1을 뜰 수 있구나. 응? 은근히 없네, 뭐가. 야미라고 불리우는 금세계. 아니, 읽을 시간이 없어.
いや、本気でいかねえと。
奥義を尽くさねば、この俺は倒せんぞ。
お願いします。
변신하고. 이게 바로 기본 콤보.
北斗神拳奥義。
야, 이 비하고요.
まだだ。
잠시만, 잠시만. 아, 맞았어. 이거 후폭풍 옵니다. 옵니다. 아니야? 안 오네? 좋아. 저걸 맞아야 되는데.
また会おうぜ。
얘가 콤보가 제대로 안 되는데. 막아도 소용이 없어. 와, 짜증나. 아, 이렇게 하는 방법을 좀 알았어. 근데 기가 없어. 달려오는 거 보소. <laughs> 제기랄. 변신했는데 기껏. 아, 피하는구나. 어쩐지 아까부터 썼는데 안 맞더라고. 순간이동으로 피해버리네. 와, 저 타이밍이 얼마나 쩔어야 되는 건데 그걸 피해. 걸렸어 임마 이 자식아. 한번 걸리는 순간 완전 팽팽한다. 아, 여기서 맞아? 이걸? 그만해라. 와, 진짜 잘해. 진짜 진짜 잘해요. 아니, 피해버려. 그냥 순간이동으로 때리는 순간. 아, 안 피하네.
まだだ。
아, 안 되는데.
콤보가 참 다채롭지가 않아. 콤보가 별로 없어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때리고 에너지바 때리고 나서 존나 후들겨 패기, 이 두 가지가 끝이야. 다른 거는 뭐 없네요.
なかなかやるな。驚いたぞ。
제법 하는데 놀랬어.
また戦えてえな。
또 싸우고 싶다.
あ
아니요, 손오공 3단 변신 안 돼요. 1단계가 끝입니다.
あ。
よし、完璧。
아, 그래 그래. 우리 그거 하다 말았죠. 셀레멘더 스핑크스. 지금쯤 아마 생겼을 거예요. 혹시 얘도 잡아야 되나? 얘는 아니지? 네, 초쓰리가 안 된다는 게 참 당연히 사람들은 될 줄 알았는데 배신당했어. 오케이, 이것도 완료.
よし、完璧。
네, 멜로콜라 맞아요. 끝났고요. 이번에는 알라바스타.
うん。よーし。
2대2야. 내가 싫어하는 2대2야.
上等じゃねえか。
コスモの力を。
역시 카구라가 짱입니다. 서포트 제왕.
お前の次のセリフは土下座させんぞという。
ごちゃごちゃうるせえ。土下座させんぞ。俺は逃げも隠れもしない。いつでも来い。
よろずやの紅一点、銀魂のヒロイン、神楽ちゃんある。
おはようございます。
人生はプラスマイ ナス ゼロだというやつは決まってプラスのやつ。
야, 뭐가 이렇게 많아? 아, 미석이 최강입니다. <laughs> 미석이 한 명만 있어도 이게 끝이야. 자, 한번 해보자. 오. 이게 불공격. 어? 이게 뭐죠? 이게 뭔지 아시는 분? 어? 걸렸어, 걸렸어. 뭔가 걸렸는데? 혹시 이 상태에서 공격하면? 아니네. 저게 뭐야? 그거 뭐냐고?
帰るよ、貞治。
아, 좋아, 좋아. 타이밍 맞게 가드를 누르면 이겁니다. 방금 전에 그거. 그 기술. 전기 기술. 아주 그만 하지 마봐, 하지 마봐. <laughs> 좆같네, 이 더러운 놈이. 세 번씩이나. 아, 저, 안 되겠어. 멀리서 기를 못 모으겠다. 어? 이것도 돼? 타이밍 좋게 누르면 해봐. 핫! 이렇게, 임마. 아, 이거 좀 해보자. 뭔지 궁금하다고. 뒤졌어. 한번 마셔주고. 맛있구만.
후후, 죽었나? 아, 도망갔네? 잣같네 진짜. 가자, 합체! 나가보! 다시 한번 마법이다. 마왕의 문장. 이게 마왕의 문장. 이거 완전 개썩었는데 안 맞아. <laughs> 안 맞아요. <laughs> 와, 얘 진짜 노리는구나. 우유를 마실 때는 무조건 패네. 가만히 있다가도 우유 마시는 거 보는 순간 패네. 우와! 지구 돌리기. 얘 나야? 나야? <laughs> 아니, 좆될 뻔했다. 대신에 이걸로. 와. 야, 우리 편 어딨어? 왜 나 혼자야? 아, 못하겠다. 안 먹어. 너 죽고 나 죽자. 지금, 지금, 지금! 슈퍼 밀크 타임. 어? 버프인가? 지금 우리 편이 굉장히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 뭐 버프 많네. 좋아서 가보자고. 아, 회피하면 안 되겠다. 아하. 이번엔 제대로 맞춰보자. 죽겠다, 죽겠다! 근데 이 게임 도대체 언제 끝나? 우리가 지금 몇 번을 죽였죠? 상당히 많이 죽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자, 다시 간다. 나봐! 맞아라, 제발. 안 쓸랍니다. 예, 안 쓸게. 때리는 게 더 나아. 어.
아,
出てこいこら。
負けねえ。約束したからな、ベラボー。
이제 와서 안 건데 나루토랑 루피, 그리고 누구냐, 유스케, 그리고 고니랑 키르아, 얘네들이 성능이 좋은 거였어요. 와, 다른 애들 사용을 못하겠다.
コスモがみなぎる。
<laughs> また強くなった。
ねえ。
특히나 루피는 성능이 남다르지. 아사, 골드코인. 아니, 골드코인을 여기서 줘? 존나 좋군. 가릭슨 프로덕션. 아, 제브라. 제브라 한번 해보죠. 알라바스타 또 가야 돼. 하지만 바로 위군요. 좋아서.
はじめまして。
よ。
なんだお前は。
뭐라고? 그런 이야기 들은 적 없다고.
すげえ、すげえよ。
아니요, 적이라고 적.
말이 안 통해. 한번 죽여놓읍시다.
とくと思い知るがいい。
어째서 이렇게 돼버린 거다니깐. 혼자입니다.
行くぞ。
<laughs> 제대로 알 수 있겠구만. 동료들한테 불리는 이름 뭐뭐. 정답.
どいてろ。俺が一瞬で終わらせてやるよ。
너희들 내가 순식간에 끝내줄게.
私と遊びたいなら昆 布1年分注文するよろし。
나랑 놀고 싶으면 다시마 1년치 가져와.
わしは全てを焼き尽 くすマグマじゃ。
나는 모든 것을 삼키는 마그마다.
徹底的な正義をよう見ちょれ。
철저한 정의를 보아라.
よし、ビシバシ行くぞ。
<laughs> 야, 삐리 재규어 내 갖고 싶다.
俺を環境だと 思 えよ。
아, 얘도 먹는 거구나.
俺にうまく対応できなきゃ、その生物は絶滅すること に なる。
점심시간이다. 밥 먹을 때는 개도 안 거는 거들이지.
今すぐ楽にしてやる。
어? 2단 점프가 안 되는데? 이게 1단이야. 아, 저, 야, 못 올라가. <laughs> 2단 점프가 안 돼요, 얘는? 어.
こんちは。
아, 미친. 가라, 사다루! 나도 간다.
ものの
뭐지? 아, 혹시 그건가, 이거? 몇 개를 꺼내놓고 쏘는 거지. 아, 아니야? 아니었어? 이거 뭐야, 저거?
俺を環境だと思えよ。俺に
아, 멀리서 졸라 짜증나네.
まえるよ、サダマル。
아, 가까이 오면 쓰는 거였군요.
動くなよ。
本当に。
아. 우와! 라면 좀 던지지 마세요. 제브라가 별론데. 네, 별로 좋진 않네. 너무 느립니다, 속도가. 콤보도 어떻게 하냐면 큰일 났습니다. 아, 이거 다음에 콤보가 안 되니까 미치겠다. 오, 이렇게 되는구나. 올린 다음에 이게 되네. 아, <laughs> 제기어 짱이다, 짱. 와. 싸울 때마다 짜증나게 하네. 하지만 사다 하루가 더 짜증나지. 어제 <laughs> 존나 때림, 존나 때림. 안 맞았어, 저거. 저 이것이 정의다. <laughs> 정의해졌어. 나 질 줄을 몰랐네. 다시 싸워야 돼. 아, 제기랄.